안녕하세요. 머리 바꿔주 진주 예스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가발은 남자 부분 가발입니다. 어, 지금 커트는 되어 있는 상태인데 어, 퍼머는 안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퍼머는 안 되어 있는 상태라서 어, 이 고객이 굉장히 손질하기가 힘들고 어, 그닥 그 머리 스타일이 예쁘지 않다고 굉장히 좀 세련된 스타일을 하고 싶다고 해서 저에게 이 퍼머를 맡기셨습니다. 이런 뭐 생머리, 이런 머리, 이런 스타일을 좋아하시는 분도 있지만 요즘 젊으신 분들은 퍼머를 굉장히 많이 하시고 또 퍼머가 들어가서 웨이브, 웨이브가 있어야 약간 더 자연스럽고 또 약간 더 예쁜 스타일을 할 수 있는 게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분은 어, 저희 가발은 아닌데 이분이 가발을 하셨, 하실 때 어, 커트까지는 하셨는데 퍼머를 안 하셔가지고 어, 손질이 어, 굉장히 어렵고 어, 머리 스타일이 그닥 마음에 들지 않는다고 저에게 퍼머를 의뢰를 하시고 가셔서 저는 지금 여기에 퍼머를 할 생각입니다. 어, 와인딩이 끝난 상태입니다. 와인딩이 끝난 상태인데 지금 여기에서 어, 방치 시간이 필요한데 그 방치 시간은 이 모든 게 다 똑같지는 않습니다. 이 가발의 상태에 따라서 방치 시간을 정하게 되는데 지금 현재 저는 어, 이 방치 시간을 한 삼십 분 정도 저는 방치를 할 생각입니다. 어, 그리고 나서 어, 머리를 샴푸하고 자연 건조를 해서 어, 마지막으로 퍼머가 다 된 그 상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은 어, 이렇게 해서 비닐 캡을 씌워서 어, 방치에 들어가겠습니다. 어, 지금 이 모습은 제가 어제 퍼머를 하고 자연 건조를 하고 어, 아침에 출근을 해서 그 머리 그대로 제가 마네킹에 씌워봤습니다. 아까 전에 봤던 생머리보다는 약간의 웨이브가 들어가니까 훨씬 손질하기가 편하고 좀 더 자연스럽고 예쁜 스타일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어, 우리가 남자들 가발도 어, 너무 생머리보다는, 생머리보다 뻣뻣한 생머리보다는 약간의 웨이브가 들어가야 빗으면 빗는 대로 손질이 자연스럽고 스타일하기가 훨씬 쉽습니다. 지금, 어, 이 머리는 제가 어제 한 삼십 분 정도 방치를 해서 웨이브를 그냥 빗으면 되게끔 가장 손질하기 쉽게 빗도 필요 없이 손가락으로 그냥 빗으면 되게끔 굉장히 자연스럽게 제가 지금 퍼머를 해놓은 상태입니다. 어, 우리가 머리가 남자들 가발도 너무 머리가 생머리로, 어, 빗어도 돌아가지도 않고 굉장히 생머리로 있다 그러면 굉장히 손질하기가 어려우니까 지금 내 머리 스타일이, 어, 손질하기가 어렵고 너무 딱딱하고 부자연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살짝 파마를 해주시는 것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이 퍼머의 장점은, 어, 머리 손질하기가 굉장히 쉽고 머리가 썼을 때 퍼머된 머리가 훨씬 부드럽고, 어, 자연스럽게 보이고 그 다음에, 어, 스타일하기가 굉장히, 어, 쉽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내 머리가 스타일하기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약간 이렇게 머리에 웨이브를 주는 방법도 굉장히 좋은 방법입니다. 감사합니다.